이런 모든 뜻을 담아서 성명서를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낭독 다음에 오늘 6개 언론사 오셨는데 뭐 질문해 주시고 질문 없으시면은 신성달 목사님 나오셔서 합심통성 기도하고 박경 목사님 광고하시고 김창영 목사님 축도하고 마치고 밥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이크 가까이 돼요. 마이크.
들고 하셔도 돼요. 들고 하세요. 마이크를 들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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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네.
성명서.
김영춘 후보는 종교의 자유를 짓밟는 예배 허가제 발언을 시인하고 사과하라. 대면 예배는 기독교의 핵심이요 생명이다. 대면 예배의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 역사적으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피를 뿌려왔다. 작년 7월 코로나 사태를 빌미로 정부는 최근 감염 사례 절반이 교회발이라는 주장을 발표하고 언론을 통하여 증폭시키면서 코로나 사태의 책임을 기독교회에 부과했다. 이후 대면 예배 불허 조치가 원칙화되었고 이에 대하여 예배 회복을 위한 자유시민연대라는 시민단체가 정밀하게 조사한 결과 당시 교회발 확진자는 아무리 높게 잡아도 전체 확진자 대비 19.5%에 불과했다. 정부는 부정확한 통계를 근거로 기독교의 생명인 대면 예배를 통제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에 앞서 2020년 3월 더불어민주당 김영춘 의원은 국회 질의를 통해서 코로나 사태 확산을 막기 위해 대통령 긴급명령권을 사용해서라도 소위 예배 허가제를 시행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 바 있다. 이 사실이 뒤늦게 기독교계에 알려지고 반발이 심화되자 그는 부산교계 몇몇 목사들을 불러 모아 거짓 해명을 하면서 예배의 자유를 억압했다는 논란은 왜곡된 보도이며 악마의 편집이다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당시 문제의 동영상 발언을 아무리 들어봐도 예배 허가제를 위해 대통령 긴급명령권 등을 주장한 사실은 명명백백하다. 명백한 사실을 왜곡 보도로 주장하고 악마의 편집 운운하는 것이야말로 왜곡 보도요 악마의 편집이 아닐 수 없다.
예배의 자유를 이처럼 심각하게 훼손하는 발언을 한 것도 도저히 그냥 지나가칠 수 없는데, 더 나아가 사실이 밝혀지자 적반하장격으로 왜곡 보도요 악마의 편집 운운하는 것은 그야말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처사가 아닐 수 없다. 우리는 이에 김영춘 후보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대면 예배를 통제하고 억압하고자 하는 모든 발언과 시도를 중단하라. 둘째, 예배 허가제와 대통령 긴급명령권 발동 발언을 취소하고 사과하라. 셋째, 부산 기독인연합회 대표단과의 면담을 요청한다. 2021년 4월 5일 부산 기독인연합회 대표회장 박선재 목사회 회원 일동.
이 성명서를 우리 여기가 식사하고요. 식사하고.